믿기지 않는 소식입니다. 아니, 이것은 단순한 스포츠 뉴스가 아니라 아시아 축구 역사의 한 페이지가 새롭게 쓰이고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 베트남 축구가 보여주고 있는 퍼포먼스는 돌풍이라는 단어로는 부족합니다. 그것은 거대한 해일이 되어 아시아 대륙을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U 이십삼 아시안컵 팔 강전. 베트남이 중동의 석유 부국이자 축구 강호인 아랍에미리트를 상대로 삼 골을 폭격하며 사 강 진출이라는 위업을 달성했습니다. 이로써 베트남은 이번 대회 파죽의 사 연승, 그리고 최근 A매치와 연령별 대회를 통틀어 무려 십오 연승이라는 게임에서나 볼 법한 비현실적인 대기록을 질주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베트남 전역을 붉은 물결로 뒤덮으며 쌀딩크 신드롬을 일으켰던 박항서 감독의 영광. 그로부터 정확히 팔 년 후 또 다른 한국인 지도자 김상식 감독이 그 전설을 재현하는 것을 넘어 새로운 차원으로 진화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하노이와 호치민의 광장은 자정을 훌쩍 넘긴 시간임에도 수만 명의 인파가 몰려나와 김상식을 연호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팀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리고 이웃나라 일본 경기에서는 축구 역사상 가장 기이하고도 황당한 골 장면이 터져 나왔다고 합니다. 한편의 영화보다 더 극적인 승부의 세계. 지금부터 그 뜨거운 현미경 분석을 시작합니다. 시간을 조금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번 대회가 시작되기 전 베트남을 우승 후보로 거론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승점 자판기 취급을 받지 않으면 다행이라는 비관적인 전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베트남이 동남아시아 무대를 평정하고 트래블을 달성했을 때도 아시아 주류 언론들은 이를 애써 무시했습니다. 동남아 안에서의 골목대장일 뿐이다. 피지컬과 속도가 월등한 중동, 동북아 팀들을 만나면 모래성처럼 무너질 것이다라는 냉소적인 비평이 쏟아졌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조편성 결과는 절망적이었습니다. 홈 이 점을 등에 업은 사우디아라비아, 아시안컵 준우승국 요르단, 힘과 높이를 겸비한 키르기스스탄, 이들과 한조에 묶인 베트남의 팔 강 진출 확률은 영 퍼센트에 수렴하는 듯 보였습니다. 김상식 감독조차 대회 전 인터뷰에서 배우는 자세로 임하겠다며 몸을 낮췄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철저한 기만 전술이었습니다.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베트남은 더 이상 우리가 알던 그 약체가 아니었습니다. 김상식 감독은 베트남 특유의 기동력에 한국식 투지와 조직력을 이식했습니다. 조별 예선에서 만난 거함들을 차례로 침몰시키며 삼 전 전승, 이십육 득점, 육 실점이라는 괴물 같은 스탯을 찍어냈습니다. 단순히 내려앉아 버티는 침대 축구가 아니었습니다. 상대의 압박을 유려한 패스워크로 풀어내고 빈틈이 보이면 맹수처럼 달려드는 현대적인 전술로 상대를 압도했습니다.
그렇게 맞이한 운명의 팔 강전. 상대는 천적 아랍에미리트였습니다. 역대 전적에서 단 한 번도 이겨보지 못한 상대를 만난 베트남 선수들의 몸은 초반에 무거워 보였습니다. 경기 시작과 함께 아랍에미리트의 거친 압박과 롱볼 공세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전반 중반, 상대의 강력한 슈팅이 골망을 흔들었을 때 베트남 응원단은 침묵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브이에이아르 판독실과의 긴 교신 끝에 오프사이드가 선언되면서 베트남은 기사회생했습니다. 신은 베트남에게 또 다른 시련을 주었습니다. 공격의 선봉장이었던 주전 스트라이커가 상대 수비수와의 충돌로 뇌진탕 증세를 호소하며 실려나간 것입니다. 전반전 흐름을 완전히 내주고 핵심 선수까지 잃은 절체절명의 위기. 보통의 감독이라면 수비형 미드필더를 투입해 안정을 꾀했을 겁니다. 하지만 김상식 감독의 선택은 달랐습니다. 오히려 더 공격적인 성향의 칠 번 딘박 선수를 투입하는 강수를 뒀습니다. 맞불을 놓겠다는 의지였습니다. 그리고 이 선택은 경기의 흐름을 백팔십 도 바꿔놓았습니다. 전반 삼십팔 분 교체 투입된 딘박 선수는 마치 굶주린 늑대처럼 상대 진영을 휘저었습니다. 박스 안 혼전 상황. 딘박 선수는 수비수 셋을 따돌리는 민첩한 움직임 후 반박자 빠른 땅볼 패스로 동료의 슈팅 공간을 열어줬고 이어진 슈팅은 골문 구석을 정확히 찔렀습니다. 베트남의 사 경기 연속 선제 득점포가 가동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랍에미리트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실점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 그들은 골대를 맞고 튀어나온 불운한 공을 놓치지 않고 헤더로 밀어넣으며 승부를 일 대 일 원점으로 돌렸습니다. 후반전은 그야말로 장군멍군의 난타전이었습니다. 김상식 감독은 라인을 내리지 않고 계속해서 공격 앞으로를 외쳤습니다. 하루를 덜 쉰 아랍에미리트 선수들의 발이 무거워지는 것을 간파한 것입니다. 후반 육십이 분 또다시 김상식의 황태자 딘박 선수가 날아올랐습니다. 우측면에서 길게 넘어온 크로스, 수비수보다 머리 하나는 더 높게 뛰어오른 딘박 선수의 백헤더가 골키퍼의 키를 넘겨 골망을 출렁였습니다. 이 대 일, 다시 리드. 이대로 경기가 끝나는가 싶었지만 축구의 신은 쉽게 승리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불과 육 분 뒤 코너킥 상황에서 아랍에미리트의 타점 높은 헤더에 당하며 또다시 동점을 허용했습니다. 결국 승부는 피를 말리는 연장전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전술이 아니라 정신력의 싸움이었습니다. 아랍에미리트 선수들은 근육 경련을 호소하며 그라운드에 눕기 시작했습니다. 노골적으로 승부차기를 노리는 침대 축구가 시작된 것입니다. 하지만 베트남 선수들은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포기하면 끝이다. 김상식 감독의 고함 소리가 경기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연장 전반 십 분, 경기 시간 백 분을 가리키던 그 운명의 순간, 베트남 축구사의 길이 남을 기적의 극장골이 터졌습니다. 상대 밀집 수비의 숲 사이를 바늘구멍 통과하듯 연결된 패스, 그리고 지체 없는 논스톱 슈팅. 공은 골키퍼의 손끝을 스치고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삼 대 이, 남은 시간을 온몸으로 막아낸 베트남이 드디어 사 강 진출이라는 위협을 달성했습니다. 선수들은 서로 얼싸안고 눈물을 흘렸고 김상식 감독은 두 주먹을 불끈 쥐며 포효했습니다. 잠시 긴장을 풀고 옆 동네 팔 강전에서 벌어진 황당한 사건 하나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승 후보 영순위 일본과 복병 요르단의 경기. 이 경기 역시 연장 혈투 끝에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이었습니다. 문제의 장면은 요르단의 첫 번째 키커가 실축한 직후 발생했습니다. 기세를 탄 일본의 두 번째 키커가 회심의 슈팅을 날렸습니다. 요르단 골키퍼가 몸을 날려 공을 완벽하게 쳐냈습니다. 골키퍼는 세상을 다 가진 듯 포효하며 골문을 박차고 나와 세리머니를 펼쳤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경기장은 기묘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골키퍼의 손에 맞고 높이 솟구쳤던 공이 그라운드에 떨어지더니 마치 당구의 마세이 샷처럼 엄청난 역회전 백스핀이 걸려 골문 쪽으로 대굴대굴 굴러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좌절해서 머리를 감싸쥐고 있던 일본 선수는 눈이 휘둥그레졌고 뒤늦게 사태를 파악한 골키퍼가 비명을 지르며 달려갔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공은 야속하게도 골라인을 통과해버렸습니다. 심판은 득점을 인정했고 이 황당한 예능 골 한 방에 요르단의 멘탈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결국 경기는 일본의 승리로 끝났지만 일본 역시 연장전과 승부차기로 인해 체력이 바닥난 상태라 사 강전 전망이 밝지만은 않습니다. 자, 이제 무대는 사 강입니다. 베트남은 중국 또는 우즈베키스탄과 결승 티켓을 놓고 다투게 됩니다. 지금 베트남이 보여주는 기세와 김상식 감독의 신들린 용병술이라면 상대가 누구든 결승 진출은 꿈이 아닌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베트남 현지 팬들은 이미 박항서 매직을 넘어 김상식 시대를 열었다며 열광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팬들에게도 행복한 상상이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이 호주를 꺾고 사 강에서 일본을 제압한다면, 그리고 베트남이 반대편 대진을 뚫고 올라온다면 이천이십육 유이십삼 아시안컵 결승전에서 대한민국 대 베트남 두 한국인 감독이 아시아의 정상을 놓고 지략 대결을 펼치는 꿈 같은 시나리오가 완성됩니다.
상상만 해도 가슴 벅차오르는 이 그림이 현실이 될 수 있을지 전 아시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붉은 돌풍은 과연 우승컵까지 닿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김상식 감독은 또 어떤 마법을 보여줄까요? 오늘의 벅찬 감동을 가슴에 새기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진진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